이 책의 제목은 내 친구 윈딕시입니다. 이 책의 쪽수는 212쪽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어느 날 목사님과 장을 보러 갔는데 그때는 교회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거기서 음식을 사려는데 갑자기 어떤 지저분한 개가 나타나서 가게를 망칩니다. 직원은 그것을 동물 수용소에 전하려고 했지만 자신의 개라고 거짓말하고 그냥 나옵니다. 그리고 윈딕시는 직접 소녀인 오팔 블로니의 개가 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빠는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바가지에서 목욕을 시켜주었습니다. 하지만 살짝 그래도 덥수룩한 털 때문에 더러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목욕을 안 할 때는 파리가 날렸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갔는데 목사님이랑 미리 돌아가신 어머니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는 오팔을 무척 아꼈지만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그 시각 윈딕시는 목사님이 개는 교회에 들어오면 안 된다고 해서 밖에 묶여져 있었는데 거기서 쥐를 발견했는데 쥐를 쫓다가 사고를 칩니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무척 윈딕시는 혼이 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다음날 어느 날 그리고 또 윈딕시는 오팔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윈딕시는 오팔이 나가면 당장 소파에 올라가서 혼자 남았을 때면 당장 소파에 올라가서 난리를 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할머니가 카페에서 어떤 할머니가 있었는데 그 할머니가 땅콩 버터를 윈딕시한테 주셨습니다. 윈딕시는 그걸 잘 받아먹고 할머니는 땅콩 버터를 잘 먹으면 좋은 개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할아버지 얘기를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왜 돌아가셨냐면 바로 노예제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오팔의 생일 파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애들도 다 오고 친구를 많이 초대했는데 그때 갑자기 비가 내려서 파티를 망치고 맙니다. 그때 가족들과 친척, 할머니도 계셨는데 오팔은 할머니한테만 신경 쓰느라 원딕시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어떤 아저씨가 있었는데 그 아저씨는 기타를 잘 쳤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연주도 하고 싶었지만 그럴 형편이 안 되어서 그 아저씨는 꿈을 아직 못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아저씨는 오팔을 자주 만났습니다. 오팔은 어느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윈딕시와 다른 동물들을 위해서 동물 연주회에 오는 게 어떠냐고 했는데 그 아저씨는 너무 화를 내면서 거절했습니다. 근데 그 아저씨는 미안한 듯 동물 연주회에 왔습니다. 그리고 기타를 쳐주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하지만 윈딕시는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윈딕시는 그리고 그 윈딕시를 잃어버린 다음날 오팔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저 멀리서 어떤 개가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개는 다른 개였습니다. 그리고 또 몇 분 후 집으로 들어가서 할머니가 윈딕시는 다시 돌아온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윈딕시는 냄새를 잘 맡고 주인의 냄새를 따라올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또 몇 분 후 다시 개가 보입니다. 점점 가까이 오더니 그 개는 윈딕시였습니다. 그 윈딕시를 찾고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이고 소감은 아무리 자신이 한 잘못이 아니더라도 슈퍼마켓에서 직원이 전화하려 했을 때 윈딕시가 불쌍해서 직원을 막았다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이야기를 할 때 윈딕시가 사고를 쳤다니 윈딕시는 장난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목사님과 어머니 얘기를 하셨는데 그 어머니가 오파를 좋아했는데 돌아가셔서 안타깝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